원주삼육중학교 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보고 싶어하는 목사 이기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업의 주제는요, 행복의 기술 관계입니다. 여러분, 행복을 위해 여러 요소들이 필요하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관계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왜일까요? 꿈도 중요하고 목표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꿈을 이루고 목표를 달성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함께 나눌 친구와 주변의 이웃 그리고 가족이 없다면 모든 것이 의미 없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저에게도 소중한 친구들이 있어요. 함께하면 즐겁고 헤어지면 보고 싶고 생각하면 기분 좋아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한때는 뜨겁게 한 마음으로 한 뜻을 품었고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함께했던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과 함께 할 때면 일을 할 때나 어떤 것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 한다 할지라도 외롭지 않고 두렵지 않았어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목사님이 대학 청춘 때인데 이때에 우리가 비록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 친구들과 함께 있는 순간만큼은 가장 큰 행복이 경험됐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삶의 동력이 되어줄 관계, 친구들이 있으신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퀴즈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에 한 사람은 매년 연봉을 십억을 받는 사람입니다. <gasps> 여러분, 전재산이 십억만 있어도 대단한데 매년 연봉이 얼마라고요? 십억이에요. 그런데 이 십억을 받는 사람에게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또 한 사람은 비록 가진 것은 얼마 많지 않지만 함께 모든 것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두 명이 있는 한 사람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더 행복할까요? 에이, 목사님, 그래도 돈이 많은 게 행복하지 않을까요? 물론 돈 많고 친구 많으면 훨씬 더 행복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퀴즈를 드린 것은 한 사람은 돈만 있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부족한 경제력이지만 함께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희노애락을 함께 할 수 있는 친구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행복할까요? 저는 후자의 사람, 가진 것은 얼마 없지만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와 가족이 있는 이 사람이 훨씬 더 행복할 거라고 가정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목사님만의 생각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심리학 용어 가운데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돈 많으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행복하죠. 당연합니다. 돈이 많으면 이 자본주의가 주가 되는 이 세상 가운데 기회비용이 그만큼 높아지니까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집니다. 그러니 당연히 행복에 더 가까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관점에 도전을 던진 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경제학자인 리처드 이스털린이라고 하는 교수였는데요. 이 교수는 삼십 년 동안 전 세계 삼십 개국의 소득, 예, 소득 수준과 행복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이 학자였습니다. 여러분, 기존의 경제 논리라면 소득 증가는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 부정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스턴 교, 이스털린 교수가 발견한 이 특별한 것이 하나 있는데, 소득이 어느 수준의 일정한 수준에 도달하면 그 다음부터 소득은 행복과는 별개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소득이 성장하는 것과 행복의 이 그래프가 올라가는 것과는 절대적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수준이 되면 그 다음부터 소득이 아무리 올라간다 할지라도 무조건 행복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 이야기해요. 제가 얼마 전에 어, 미운 우리 새끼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 여러분도 가끔 보시나요? 제가 이 프로그램을 보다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하나의 스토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솔로남들의 로망이자 롤모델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이 주병진 씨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아버지 시대의 이 주병진 씨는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유재석과 같은 명 엠씨였습니다. 어, 이 사람은 명 엠씨였을 뿐만 아니라, 예? 명 엠씨였을 뿐만 아니라 손대는 사업마다 성공을 거두었던 그야말로 부와 명예를 한움큼 쥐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주병진 씨였어요. 그런데 이 주병진 씨가 그날 이 솔로남들의 로망이니까 혼자 사는 이 남 연예인들이, 남자 연예인들이 이 주병진 씨를 찾아왔는데 또 엄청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얘들아, 나 너무 부러워하지 마. 나 너무 불행해. 여러분, 너무 역설적이었어요. 왜냐하면 하고 싶은 건 모든 것 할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펜트하우스라고 해서 정말 여러분 평범한 삶이 아니라 엄청나게 화려한 집에 살고 있는 주병진 씨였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선망의 대상이라고 느껴졌던 이 주병진 씨가 자신의 후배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나의 모든 전재산을 포기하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이 있으면 자신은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 한 푼 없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 가족, 나를 닮은 토끼 같은 자식을 낳는 이 가족을 만드는데 모든 것을 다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행복의 절대 기준이 경제력이 그리고 부와 명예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라고 하는 거예요? 함께 사랑을 소통하고 나눌 수 있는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 베일런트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인생의 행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이다. 행복과 건강을 결정짓는 것은 지적인 뛰어남이나 경제적 계층이 아니라 인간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려면 행복의 비밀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 있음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랄게요. 관계가 회복되고 그 안에서 감정이 충분히 소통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었느냐, 내가 어떤 자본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내 행복이 절대적으로 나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희노애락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친구가 있고 가족이 있다면 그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행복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토록 우리 행복에 있어서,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이 관계가 좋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영어 한 단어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 영어 한 단어 속에서 그 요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 서포트입니다. 뜻이 뭐예요? 지지해 주는 거예요. 자, 이 서포트의 이 영어 단어 가운데 한 알파벳씩 그 중요한 요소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요, 상대방에서 강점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미 경험하시는 것처럼 사람은 양면적 존재예요. 한 사람에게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하는 사람이 좋은 관계가 형성되려면 상대방의 장점을 더 많이 봐주는 게 좋을까요? 단점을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까요? 여러분, 너무나도 쉽죠? 장점을 바라봐 주는 것입니다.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혹은 가족 구성원 가운데 내 동생, 내 형, 혹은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집중해서 보다 보면은 그 사람이 이미 나에게 충분히 줄 수 있는 장점을 잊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강점과 단점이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와 함께 지속적인 우정을 나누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그 사람에게서 뭘 찾아야 된다? 스트렝스, 강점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 예, 두 번째 U, 조건 없는 사랑을 먼저 실천을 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황금률이라고 하는 이 법칙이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법칙이에요. 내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무엇하라고 하는 권면일까요? 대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위로받고, 내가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내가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길 원한다면 그 사랑은 저절로 먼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 사랑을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어른들이 수돗물이 발달되기 전에 이 펌프라고 하는 물을 사용하셨던 적이 있어요. 이 땅 속에 묻혀있는 물을 이 펌프를 통해 길어 올리려면 반드시 처음에 들어가야 할 이 마중물이라고 하는 게 필요했습니다. 일이라고 하는 물을 넣고 펌프질을 했을 때 십 이상의 물을 얻을 수 있는 원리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먼저 상대방에게 주었을 때 내가 받고자 하는 그 대접을 그 상대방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원리, 조건 없는 사랑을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실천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칭찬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고 감사한 마음을 입 닫고 가만히 있으면 그 상대방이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는 거예요. 그 상대방에게 있는 좋은 점을 칭찬해주고 강점을 강화시켜줄 때 그 친구와의 관계는 훨씬 더 돈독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무언가 좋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할 때, 그리고 서로에게 어떤 마음이 생기게 될까요? 존중하고 신뢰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좋은 관계를 위한 서포트, 지지를 실천할 때 여러분은 분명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청난 행복의 조건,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한 병원에서 태어난 두 명의 미숙아 쌍둥이가 있었어요. 한 아이의 이름은 카일이었고 또 하나의 이름은 브리엘이었습니다. 이 두 아이는 모두 미숙아로 태어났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어디에 들어갔을까요? 네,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인큐베이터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언니의 상태는 호전되었지만 동생 브니엘은 맥박과 혈압, 호흡 수치가 급격하게 악화되었습니다.
근데 그때에 한 간호사가 기지를 발휘하게 됐어요. 한 간호사가 언니 카이라를 동생의 인큐베이터에 넣는 순간 카이리는 동생의 어깨에 조그마한 손을 이 사진과 같이 살짝 올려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동생 브니엘은 빠른 속도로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언니의 손길이 닿자 얼마 지나지 않아 동생 브니엘은 빠른 속도로 안정을 찾았고 그 어떤 치료보다 언니의 이 작은 어깨 동무가 동생에게 기적 같은 생명을 불어넣게 된 것입니다. 이 스토리는 에스비에스 스페셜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소개되었는데요. 우리로 하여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생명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려면 그 무엇보다도 그 사랑과 우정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관계가 필요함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랄게요. 여러분, 이 좋은 관계가 맺어지게 될 때 서로 사랑하는 마음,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이 마음이 생기게 될 때 사람의 뇌 속에서는 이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도파민의 효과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행복감을 증대시켜주고 집중력도 향상시키며 강한 동기부여를 만들어 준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학업적 스트레스 많으시죠? 그런데 이 스트레스를 해결할 수 있는 물질이 나와 이 코티솔이라고 하는 신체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기분을 다운시키는 이 코티솔이라고 하는 것을 제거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많을수록 이 코티솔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좋은 친구와 우정을 나누고 좋은 가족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오늘 이 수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내가 있고 행복을 경험한 내가 있을 때 이 행복은 주변에 전염되게 되는 것입니다. 나로 인해 주위의 사람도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가치를 가지고 여러분 이 수업 속에서 아, 나의 행복을 위해서 좋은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캐스터웨이라고 하는 를 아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주 오래된 영화이긴 합니다. 한 주인공이 그만 표류하여 무인도에서 사 년 동안 생존하는 이야기를 실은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이 사 년의 시간 동안 무인도에서 생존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것이 있어요. 당연히 의식주가 필요했겠죠. 거할 공간이 필요했고 자신의 추위와 모든 더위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가 필요했을까요? 먹는 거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영화 속에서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한 사람이 생존하는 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은 소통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표류했던 곳이 어떤 곳이라고요? 단 한 사람도 생존하지 않고 있는 무인도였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이 외로운 곳에서 버틸 수 있었을까요?
주인공은 떠내려온 이 배구공, 이 윌슨이라고 하는 가상의 인물을 만들고 그와 끊임없이 소통했던 것입니다. 외로울 때, 두려울 때, 물론 피드백 없는 친구였지만 이 윌슨의 존재 때문에 이 주인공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무인도에서조차 관계를 맺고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 목사님, 수업을 듣다 보니까 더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저에게는 이런 친구가 없어요. 소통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불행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인물을 소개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이 예수님은 주저하지 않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찾고 대화하기를 원하면 언제나 우리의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마음의 소리를 통해서 대답해 주시고 함께 소통해 주실 수 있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존재는요, 우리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외로운 마음, 다친 마음까지 치료해 줄 수 있는 놀라운 능력까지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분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초청하십니다. 내가 너의 친구가 되고 싶다. 어, 이 방송을 보는 가운데 어, 목사님, 저도 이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궁금한 친구 있다면 우리 목회실에 있는 전도사님 혹은 저, 그리고 모든 목사님들에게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서로 소통되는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정이 경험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뜻한 관계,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 행복의 시작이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의 수업 내용을 잊지 않고 내 행복을 위해서 우리 주변의 행복 바이러스가 널리 퍼져가기 위해서 좋은 관계를 맺기를 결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